어, 히나 언니의 생탄이자 사쿠라사쿠의 라스트 라이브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되게 짧은 기간이었지만 굉장히 많은 추억이 쌓인 기분이에요. 음, 저로서는 이제 처음 겪어보는 무대, 그리고 처음 만나는 팬분이라는 존재, 이런 광경, 이런 게 다 처음이라서 더, 더 와닿아서 그렇게 느끼나 봐요. 사실 저는 평소에 많이 웃지 않는데 그런데도 이제 직캠 영상 같은 걸 보면 어, 내가 이런 표정도 지을 수 있었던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제가 되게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확실히 저는 이 공간을 많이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정확히는 여러분을 만나는 시간이 정말 좋아, 좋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감정을 되게 오래오래 간직하고 싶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르게 다시 만나러 올 거예요. 약속할게요. 약속? 약속? <laughs> 음, 음, 지금까지 어, 히카냥을 응원해줘서 고맙고 많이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그리고 주인공 어, 오세요. 히나에게 히나에게 언니 안녕. 오늘의 나는 언니한테 어떤 말을 할까? 음, 일단 생일 축하의 의미로 기뻐해야 할지 헤어짐에 아쉬워해야 할지 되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우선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은 고맙다는 말이었어. 하, 나한테 이렇게 되게 새로운 세상을 만나줘, 만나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언니가 없었으면 이거는 다 겪지 못했을 일이야. 그리고 항상 내가 고민이 생길 때마다 따뜻하게 위로해 준 것도 고마웠어. 너는 항상 잊지 않고 있을게. 언니가 떠나는 건 아쉽지만 그래도 언니의 새 시작을 내가 응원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가서도 나랑 꼭꼭 연락해야 돼. 한 번쯤 나랑 얼굴도 봐줘야 돼. 음, 부끄러우니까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노래 안 돼요. 다른 거 틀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할게요. 희난이에게 생일 축하해. 먼저 언니의 라스트 라이브에 불러줘서 고마워. 사실 언니는 내 아이돌의 처음을 두 번이나 함께 해줬고 그만둘까 싶었던 때에 붙잡아줬던 고마운 언니이자 아이돌 동료야. 그런 언니의 마지막에 나를 끼워줘서 고마워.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냈던 건 언니가 있어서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항상 고마웠고 앞으로도 많이 고마울 거니까 다시 한번 잘 부탁해.
언니는 부족한 언니였다고 했지만 한 번도 그렇게 생각했던 적 없어. 늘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내 편이라고 생각해. 언니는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걸 오늘 공연장을 꽉 채워주신 분들도 모두 계신 것 같아 뿌듯해. 가로 열고 너 뭐 돼? 가로 닫고. 어, 오늘 고른 곡은 언니가 힘들 때 언제든 나에게 와줬으면 하는 뜻으로 고른 거야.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말고 힘들 때엔 언제든 말해줘. 도움이 될 자신은 없지만 들어주는 건 잘할 자신이 있으니까. 언니가 나에게 좋은 언니이고 싶듯이 나도 언니에게 좋은 동생이고 싶어. 내 첫 오이롬의 맨 앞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자리에서 응원해줬던 순간도, 첫 메이드 카페에서 나에게 데코를 맡겨준 것도, 아이타이에서 처음으로 특전에 와주고 많이 늘었다고 해준 말도, 리피몬에 들어오지 않겠냐고 물어봐준 것도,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함께했던 연습날과 공연날 모두 잊지 않을게. 아이돌 히나로 나를 만나고 다정하게 대해줘서 고마워. 여태까지의 시간보다 앞으로의 시간이 더 길 테니 조금만 슬퍼할게. 힘든 일도 많았지만 즐거운 순간이 더 많은데 언니에게도 이렇게 기억됐으면 좋겠어. 진심으로 축하해. 고생 많았어. 피에스 앞으로도 좋아할게. 언니의 동생 여운기.
아, 이거는 선물이고요. <laughs> 히나에게, 히나야 안녕. 생일도 생탄도 졸업도 전부 축하해. 아, 진짜 나 아직 히나를 보낼 준비가 진짜 전혀 안 됐는데, 그치만 앞으로 해야 될 게 많고 새로운 앞길을 히나를 좋아한다면 응원해줘야겠지? <clears throat> 이 년 전 사월 정도였나? 히나가 처음에 자기가 지하 아이돌로 활동을 하고 있다고 나한테 알려줘서 그때 처음으로 아, 한국에도 그런 지하 아이돌 같은 것들이 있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 아마 히나가 아니었다면 관심조차 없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나도 히나랑 같은 무대 위에 올라와 있다는 게 세상 신기하네. <laughs> 동경하던 히나와 함께 이따가 유닛도 하게 된다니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 히나가 내 첫 아이돌이고 내가 처음으로 정말 좋아했던 사람이야. 오랜 시간 동안 히나를 지켜보면서 정말 행복했어. 늘 웃게 해줘서 고마워. 늘 웃으면서 밝게 무대를 하는 히나의 모습이 정말 빛나 보여서 그 에너지가 늘 나한테까지 전해졌어. 작년 생탄에 히나가 아이돌은 자기를 희생하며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존재라고 말했잖아. 난 아직도 그 말에 정말 공감해. 히나는 정말 그런 사람이야. 늘 나를 행복하게 해줬던 사람이었어.
아이돌로서도 사람으로서도 히나는 나한테 정말 <laughs> 축복 같은 사람이었어. 나도 히나처럼 그런 아이돌이, 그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 가녀리고 약해 보이지만 사실은 정말 단단하고 강한 히나가 난 정말 좋아. <laughs> 그동안 히나를 좋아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어. 그동안 행복을 전해주는 아이돌이었다면 이제는 한 사람으로서 늘 너가 행복하길 바랄게. 생일 축하해, 졸업 축하해. 정말 많이 좋아했어. 친구로서도 아이돌로서도 넌 늘 나에게 과분한 사람이었어. 고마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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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차례네요. 저는 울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떻게 안 울 수가 있지? 근데 저는 울지 않아요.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 아, 편지를 딱히 준비해온 건 아니고 진짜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고 싶어요. 저는 항상 생각을 하는데요. 네, 뭐 전원 생전에도 한 말이긴 한데 아이돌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사실 아이돌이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어? 무대에서 춤추고 노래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냥 시작을 했던 게 제 첫 아이돌 시작이었는데요. 사실 처음엔 되게 많이 힘들었습니다. 뭐 여러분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실력이 좀 부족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laughs> 좀 많이 이런저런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처음에는 그게 되게 서러웠어요. 왜 나한테 뭐라 그러지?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못할 수도 있지, 처음 해보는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계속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니 뭐 못한다는데 뭐 어떡합니까? 잘해야지 그러면. 근데 뭐 아직도 잘하지는 못하네요. <laughs> 그 재능이 없나 봐요. 근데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정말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도 아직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리고 부족하다는 얘기도 아직 많이 들, 듣지만, 그렇지만 저는 제 자신에게 스스로 만족할 만큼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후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이돌을 하면서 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여-, 이분저분 많이 생겼는데요. 어, 처음에는 우와, 왜 내가 좋지? 내가 좋은가? 기쁘다! 이 정도 감성이 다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들이 끝까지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따라와 주시고, 어느 제가 힘들어할 때도, 남들이 저를 나쁘게 말할 때도 저한테 항상 나는 언제나 널 믿고 언제나 널 좋아해라고 말해주시는 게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그게 제가 어, 살아갈 수 있는 이유였다면 너무 오바 같나요? 근데 진짜였어요. 저는 진짜 솔직히 뭐 졸업이니까 솔직히 터놓고 말하자면 저는 그 아이돌 활동하면서 중간에 한번 자살 시도를 했었는데요. 근데 뭐 안 죽었습니다. 안 죽었으니까 지금 있겠죠? <laughs> 근데 그때 딱 자고 일어났는데 댓글이 완전 많이 달렸더라고요.
히나, 어, 뭐 트위터에서 히나야 좋아해, 히나야 힘내, 난 언제나 널 응원해 이런 댓글들이 잔뜩 달렸는데 그때 딱 생각을 했어요. 내가 만약에 사라지면 이 사람들은 어떡하지? 이 사람들이 날 좋아해주는 건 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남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든 간에 저를 어떻게 보든 간에 어쨌든 나를 항상 좋게 봐주고 응원해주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 계속 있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계속 계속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계속 계속 이 자리에 있었어요. 저는 정말 한순간도 아이돌을 시작한 걸 후회하지 않아요. 그 주변 친구들은 그렇게 그런 걸 왜 해서 너가 사서 고생을 해? 라고 하지만 걔네들은 모를걸요? 제가 얼마나 그만큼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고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났고 제 자신의 책임감이라는 걸 알게 됐는지. 제가 지금 생각하는 아이돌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아이돌은요, 어, 뭐 울 순 있죠. 사람이 사람이니까요. <laughs> 근데 지금도 울고 있긴 하죠. 근데요, 아이돌은 웃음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힘을 주는 사람이고요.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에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언제나 힘을 주고 싶고 에너지를 주고 싶어요. 아무리 그 어떤 힘든 일이 있어도 적어도 무대할 때만큼은 웃는 얼굴로 하고 싶어서요. 제가 힘든 거를 많이 티내, 티냈던 적도 있었지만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제 저는 그때의 저가 아니니까요. 이제 다른 사람이니까요. 그니까요. 저는 무대에서 항상 여러분들에게 웃어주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 즐거운 무대를 만들고 싶다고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안 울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좀 울고 있지만 이 정도면 안 운 걸로 쳐주세요. 그러고 <laughs> 아, 그러고 어, 또 뭐 마지막이니까 얘기가 좀 길어지자면 제가 어, 아이돌을 시작한 걸 정말 후회하지 않는 것도 참, 네, 진심이고 제가 하는 모든 말은 다 진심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제가 뭐 거짓말쟁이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거짓말 잘 못해요. 믿어주세요. 정말로 저는 모두를 사랑하고요. 그리고 저 항상 그 어떤 아이돌분의 생탄에서 들었던 얘기인데 어, 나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조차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근데 저는 그 말뜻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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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것 같아요. 저를 미워하는 사람이 저도 정말 처음엔 너무 미웠는데 근데 이제는 밉지 않습니다. 왜냐면 어, 어차피 잘, 잘 모르는 사람들이고 저를 안다면 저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당해요. <laughs> 전 그렇게 믿어요. 전 좋은 사람이니까요. 어, 뭐 아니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래서 저는 제 좋은 점을 알아봐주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오늘 공연장도 이렇게 예쁘게 잔뜩 꾸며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그리고 뭐 이제 여러분들에게 뭐 할 말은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제 동료분들에게 얘기를 하자면 오늘 나와주신 분들은 각자의 이유로 제가 더 좋아하는 친구들이고요. 오늘 나오지 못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친구들도 잔뜩 있습니다. 어, 제가 했던 팀으로 시작을 하자면 이제 소노키 친구들에게, 소노키 친구들아, 내가 많이 서툴렀지만 끝까지 나를 같이 응원해주고 춤 연습할 때 도와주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많이 힘들었을 때 너네에게 되게 잘못했던 것 같은데 그때 나한테 먼저 손 내밀어주고 사과해주고 함께 해줘, 지내고 싶다고 말해줘서 진짜로 고마워. 나는 너네한테 항상 부족한 언니고 못난 언니였지만, 그리고 너네가 원하는 이상적인 언니는 아니었을지도 모르지만 우린 그래도 계속 친하게 지내고 우린 계속 함께니까 고마워. 나를 곁에 둬줘서. 그리고 리피문 친구들에게, <laughs> 리피문은 가족이니까, 진짜로 나한테 가족이니까. 우리는 서로한테 가족이잖아. 우리는 언제나 하나잖아. 그런 얘기를 난 진짜 진짜라고 생각해. 우리는 서로 있어서 애틋하고 서로가 너무 애틋해서 서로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사이니까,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는 사이니까 계속 잘 지내자. 우리는 언제나 함께니까. 그리고 사쿠라 사쿠의 히카루야, 나는 항상 동생들을 저는 챙겨줘야 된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항상 있어서 저보다 어린 사람한테 되게 약해지는데요. 히카루가 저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저를 언니라고 부르죠. 그래서 히카루한테도 항상 믿음직한 언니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잘해주고 싶었는데요. 근데 내가 좀 불안하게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단기 팀이니까요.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얘기를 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내, 내가 사라지면 히카루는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니, 있겠죠. 솔직히 저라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항상 미안했는데 그래도 잘 됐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히카루야, 그냥 계속 나를 좋아한다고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로. 정말로 고마워. 얼굴 보고는 얘기 못하겠으니까 <laughs> 뒤돌고 얘기해야지. 아무튼 뭐 그런 얘기를 해봤고요. 어, 너무 말이 기니까요. <laughs> 어, 뭐 한 분 한 분 얘기는 물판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 <laughs> 여운.